안녕하십니까. 오늘 확 풀리는 성경 원리 두 번째, 두 번째 시간으로 그 주제는 관계성 통성명하기가 되겠습니다. 자, 믿음은 관계성이고 두, 두 인격적 대상이 서로 연결되는 성질이라고 했습니다. 자, 쉽게 예를 들지요. 제가 어떤 사람하고 사귀려 합니다. 처음 만나겠죠? 어떻게 하죠? 악수를 합니다. 그리고 서로 통성명을 합니다. 합니다. 제 이름을 말하죠. 그리고 동시에 상대방도 자기 이름을 말합니다. 그러고 나서 대화를 시작하지요. 모든 존재하는 것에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이 없으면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산 하면 산이라고 부르는 것이 있고, 강 하면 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호랑이 하면 호랑이라고 부르는 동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책상, 연필, 자동차, 뭐 하늘, 바람, 뭐 숲 등 이런 모든 것 이름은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유니 뭐 평등이니 하는 것도 이름이고 또 보이진 않지만 추상과 관념으로 존재합니다. 자, 사람이란 이름은 어떨까요? 사람이란 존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지구상에는 칠십억 이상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다 같을까요? 사람마다 그 사람만의 이름이 있습니다. 저는 사람이고 저만의 이름은 고진원입니다. 자, 고진원이라는 이름의 사람은 칠십억의 사람 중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다른 고진원은 없지요. 물론 고진원이라는 동명이인의 다른 사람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점잖게 <laughs> 생긴 사람, 사람 좋은 이 고진원이라는 사람은 저 하나뿐입니다. <laughs> 네. 자, 이름의 원리를 전개해 보지요. 강아지 하면 보통 이름이죠. 강아지들은 아주 많습니다. 자, 그 중에서 한 마리를 이름을 짓습니다. 해피라고요. 자, 그리고 매일 그 강아지를 보면서 밥도 주고 또 쓰다듬어 주고 해피야 해피야라고 불러줍니다. 놀랍게도 일주일쯤 되면 그 해피가 나를 알아봅니다. 해피야 하고 부르면 딴짓 하다가도 고개를 들고 이렇게 나를 쳐다봅니다. 강아지와 소통이 되는 거지요. 강아지와의 관계성이 생긴 것입니다. 자, 이름은 우리가 주로 영어 문법 시간에 배우죠. 우리말에 문법을 배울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름에는 보통 명사가 있고 다시 고유 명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물질 명사, 뭐 추상 명사가 있겠죠. 자, 보통 명사와 고유 명사는 이미 나타났죠. 강아지는 보통 명사이고 해피는 고유 명사입니다. 자, 산은 보통 명사이고 한라산, 백두산은 이름은 고유명사입니다.
해피는 고유명사, 이 세상에 단 한 마리밖에 없는 강아지다라는 의미죠. 물이니 불이니 하는 이름은 다 물질명사고, 뭐 자유니 평화니 사랑 이런, 이런 이름은 다 추상명사이죠. 자, 저는 보통 명사로 사람이죠. 그러나 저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이름이 있죠. 바로 저의 이름은, 고유 이름은 고진원입니다. 이 고진원은 칠십억의 사람 중에서 단 한 명뿐입니다. 자, 고진원이라는 이름이 제 모든 것을 대표합니다. 인물이 어떻고 성격과 성질이 어떤지, 사람 됨됨이는 어떤지 모든 것을 다 나타냅니다. 그래서 저는 상대방과 악수를 하고, 아, 저 고진원입니다 라고 인사말을 건네죠. 첫 만남에서는 저의 외모와 <laughs> 강원도, 강원도 사투리와 또 점잖은 뭐 예의가 드러날 뿐 제가 어떤 사람인지는 아무도 모르겠죠. 모릅니다. 그리고 자주 이제 만나 관계를 유지해 나가면 저의 성격과 성질과 뭐 생각, 가치관이 드러나게 됩니다. 인격적 관계에서의 단계는 이름을 아는 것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제 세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첫 단계는 저를 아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됩니다. 자, 교회를 담임할 때 제가 동네 사람들 저의 이름을 모르지만은 제가 목사라는 걸 압니다. 그래서 목사라는 이름, 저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목사인 저와 동네 사람들은 가벼운 인사를 나누죠. 사람들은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저의 인격이라든가 뭐 무슨 도덕적 뭐 이런 뭐 능력이라든가 뭐 인생을 잘 뭐 아는 그런 사람 정도로 믿어줍니다. 제가 목사인 줄 아는 사람들은 또 저를 또 불편하게 여기지요. 교회 나오라고 할까 봐서요. 그러니 어쩌다 마음을 터놓고 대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또 늘 가는 뭐 마트라든가 단골, 뭐 들리는 책방, 뭐 문구사, 뭐 철물점 주인도 잘 알죠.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목사인 줄 알지 못하고 그죠? 뭐 좋은 사람 정도로 어, 통합니다. 자, 첫 단계에서는 서로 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성격이나 성질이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대화가 안 되니까요. 자, 두 번째 단계는 드디어 저의 이름 고진원으로 관계성을 맺는 단계입니다. 저를 고진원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성입니다. 뭐 진원아 하고 부르는 친구도 있고요. 고목사님하고 부르는 또 목사님들의 뭐 모임도 있고, 예. 또 여러 모임의 사람들을 만납니다. 저는 고진원이라는 이름으로 그들과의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음식을 같이 먹고 차를 마시고 긴 시간을 대화를 하지요. 그리고 뭐, 예, 목욕탕에도 같이 가고 때로는 일박 이일 여행도 같이 갑니다.
잠도 같이 자고 인생의 삶을 나누고 또 적당한 고민도 나눕니다. 급할 때는 돈도 꿉니다. 또 꾸줍니다. 자, 이 두 번째 단계의 관계성 단계에서는 서로의 기질과 가치관을 나타나고 잘 이해를 합니다. 즐겁습니다. 자, 그렇다고 저와 사귀는 사람들이 저 고진원이라는 사람의 속을 다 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제 속에 들어와 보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겉으로 드러난 점잖음과 예의와 배려, 훈련된 뭐 교양, 인내, 도덕정신 뭐 그런 것으로 저를 아는 것뿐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의 서로의 대화는 아주 부드럽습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예의를 차리기 때문이죠. 서로에게 뭐 화를 낸다거나 뭐 체면을 구기는 일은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어요. 자, 저 고진원이라는 사람은 이 두 번째 단계에서는 꽤 좋은 <laughs> 사람으로 통합니다. 그러나 실상 저 고진원이 어떤 사람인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뭐 위선자인지 뭐 이중인격, 이중인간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또 화를 잘 내는지 또 모릅니다. 자, 이쯤에서 물어보지요. 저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다시 말하면 저의 속마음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논리적으로 저의 속마음까지 알고 통하는 사람이 저와의 관계성이 최고로 잘 되는 사람입니다. 누구일까요? 예, 저의 아내입니다. 왜 그렇지요? 부부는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원리적으로는 아내는 남편의 갈비뼈이기 때문에, 남편의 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남편의 속의 내면의 부부이기 때문에 남편의 깊은 속을 안다는 것입니다. 언젠가 제가 아내에게 사십여 년 전에 초등학교 졸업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한 이백여 명쯤 되는 그 졸업생 중, 중에서 희미하게 사진이, 예, 제가 들어있었는데, 저도 어, 내가 어디 있지? 어, 찾고 있는데 아내가 보더니만 대뜸 쪽집게처럼 저를 콕 집어내는 것입니다. 아, 그때 기겁을 했습니다. <laughs> 아, 이제부터 이 사람을 속이기는 다 틀렸다 하고 말했죠. 예, 이건 좀 딴 이야기입니다만 목사로서 아내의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예, 강단에서는 천사같이 말하지만 실제 가정이나 삶에서는 그렇게 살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목사든 자기 아내로부터 인정받기는 어렵습니다.
아내에게는 저의 교양과 도덕으로 무장한 선이 통하지 않습니다. 위선자인지 이중인간인지 다 들통이 납니다. 자, 부부관계는 관계성의 완성입니다. 속이거나 속일, 속일 수가 없이 서로가 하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최상의 관계성이지요. 자, 그러면 이 삼 단계에서의 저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내가 남편이 저를 보고 고진원 씨 라고 부를까요? 아내는 지금까지 평생을 살면서 한 번도 저를 고진원 씨 라고 부른 적이 없습니다. 아내와 결혼하면서 저의 이름은 실종되었습니다. 아내가 저를 보고 부른 이름은 여보입니다. 좀 길게는 여보 당신입니다. 자, 이 세상에서 저를 알고 사귀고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저를 보고 여보라고 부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저의 이름 고진원을 알고 친근하게 지내는 어떤 사람도 저를 가리켜서 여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오직 저의 아내만이 저를 여보라고 부릅니다. 저 역시 아내를 여보라고 부르지요. 여보 당신, 여보 당신, 비밀스러운 이름입니다. 물론 젊은 부부들은 서로 자기야 라고 부르지요. 또 어느 젊은 아내는 남편을 뭐 오빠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남편을 오빠라고 부른다 해서 아무도 그 남편은 진짜 오빠라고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빠가 사랑스러운 남편을 부르는 애칭이라고도 알고 있죠. 모두 자기들 부부만이 통용하는 이름입니다. 최상의 관계성의 이름이지요. 자, 부부관계에서 서로를 부르는 호칭이 여보든 당신이든 자기야든 오빠든 뭐 누구 엄마든 누구 아빠든 아무 것이나 좋습니다. 어떤 것으로 부르든 그것은 그들 부부만이 가지고 있는 은밀하고 친근한 관계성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부부관계는 관계성의 완성입니다. 성경은 교회와 주님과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로 묘사합니다. 하나님이 왜 가정을 주셨는가의 성경적 대답이지요. 사람은 부부관계를 통해서 관계성을 훈련합니다. 장차 주님과의 관계성을 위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자, 우리가 주님을 만난 관계성은 이렇게 삼 단계 이름으로 진행이 됩니다. 다음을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